안녕하세요, 포세븐입니다. 스생스사 제이 회 세 번째 방송 시작합니다. 자, 이번에 프리뷰해볼 경기는 음, 롯데와 에스케이 경기입니다. 음, 어제 이 경기도 끝내기로 끝이 났는데 어, 매우 재밌었습니다. 자, 오늘 이 경기는 어떻게 될지 문학경기장, 문학경기장에서 펼쳐질 롯데와 에스케이 경기 요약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승리 없이 이 패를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 팔 점 삼팔의 롯데 장원삼 투수, 투수와 사 승 이 패 삼 점 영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에스케이 이건욱 투수가 선발로 나오는 경기입니다. 이제 어제 칠 대 육으로 앞선 상황에서 구 회 말에 로맥 선수에게 이 점짜리 홈런을 맞고 롯데가 패배를 했는데요. 롯데 입장에서 오늘 경기가 어제 경기에 영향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장원, 장원삼 투수가 매우 노련한 투수인 건 맞지만 칠월 성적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. 칠월 일일 엔씨전 삼 이닝 오 실점, 칠월 칠일 한화전 육 이닝 사 실점, 칠월 십육일 엘지전에서도 칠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에스케이 이건욱 투수의 경우 이번 달에만 세 경기 등판해서 이 승을 챙기면서 팀 상승세의 원동력이 되었던 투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제 롯데전에서도 십삼 안타를 몰아쳤던 에스케이가 오늘 경기에서도 장원삼을 상대로 화끈한 타격을 선보인다면 분위기를 탄 에스케이 승리가 점쳐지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뭐 지금 장원삼 선수가 올해 음, 일 군에서 못 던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가 롯데를 쉽게 이길 수 있느냐? 근데 저는 그거를 못 믿겠어요. 뭐 롯데도 마찬가지지만 에스케이 역시 워낙 들쭉날쭉 하거든요. 타선도 그렇고. 그래서 신뢰할 수가 없고요. 어, 어제도 음, 어제 이제 양 팀이 그 불펜을 봤을 때 양 팀이 핵심 투수들을 다 소모를 했어요. 쓰긴 썼어요. 김정빈, 박민호, 정영일, 김세현, 뭐 에스케이 이런 선수들 썼고, 롯데는 샘슨이 일찍 내려가면서 노경은, 김유영, 이인복, 박진형, 구승민, 김원중까지 나오면서 어, 역전패를 당했는데, 양 팀 다 어, 똑같이 음, 불펜 소모를 했고, 어제 또 피곤한 경기를 하긴 했는데 분위기상으로는 에스케이가 좋아 보이지만 롯데가 또 그렇다고 막 이렇게 확 무너질 만한 그런 지금 마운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장원삼 선수가 오늘 이제 그 에스케이와 맞대결을 하는데, 장원삼 선수가 에스케이 타자들 상대로 좋았더라고요. 상당히 좋았고 최근 삼 년간. 그리고 장원삼 선수를 상대로 잘 쳤던 선수는 채태인 선수밖에 없어요. 네, 그래서 어, 장원삼 선수가 오 이닝 아니면 오 이닝만 잘 버텨준다고 하면 저는 롯데가 충분히 어, 해볼 만한 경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롯데와 에스케이 경기는 음, 여기까지만 하고요. 음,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